사람마다 피부톤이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이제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색감이나 뭐 이런 디자인이 이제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한복이 좋은 게 체형 커버가 잘 돼요. 그래서 날씬하신 어머님들 뿐만이 아니라 건강하신 어머님들도 다양하게 다 입으실 수 있는 데다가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있어서 뭐든지 다 입으실 수 있고요. 특별하게 젊어 보이고 싶다. 어, 웨딩 느낌의 컨셉. 음? 당연히 있어요. 그래서 자, 보시면 이렇게 샤랄라한 네, 요런 한 샤한복에 요런 요런 디자인도 있고요. 자, 보시면은 요런 디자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육육칠칠팔팔 뭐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있어서 우리 어머님도 요런 디자인 다 입으실 수 있고, 자, 보시면 어 요거는 디자인이 조금 약간 커 보이는데 어 맞아요. <laughs> 우리 건강하신 어머님들을 위해서 요거 구구 넘어가는 백 사이즈, 네, 요런 빅 사이즈도 있고, 위에 저고리뿐만이 아니라 치마에 따라서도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똑같은 옷이지만 만약에 치마 색감이 요런 식으로 짜잔 이렇게 바뀌었을 경우에 이런 고급진 느낌으로 바뀌어요. 동일한 저고리에 치마 색감만 바뀌었을 뿐인데 이렇게 바뀔 수도 있네. 어, 아까까지만 해도 웨딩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치마 색깔이 바뀌니까 고급진 우아한 느낌으로 예, 이렇게 바뀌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치마 색감하고 이렇게 낙지발 노리개, 어, 어떻게 세트 느낌이죠? 음, 노리개 이런 거. 어.